우리 보금깅. 보지마 얘들아, 너 아무도 보지마 저거.
지금 댄스부 모델 보고 있는데요. 개쩔어.
둘, 셋. 안녕, 해결사가 왔어.
님들 기대되시나요? 지금 댄스부 모델 보고 있는데요. 개쩔어. 아, 이거 확대가 안 되네. 이지연 짱! 짱! 자, 이 무대 제일 역대. 개이뻐 개이뻐. 얼굴 다 코딱지만 하고 몸매는 다 쭉쭉 빵빵하고 부럽다. 이게 뭐야? 이거 깡 느낌 난다. 야, 제 파란 색깔 저 여기 있는 애, 안? 뒤에 뭐 있는 애, 제 다리 존나 길어. 네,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저희 오늘 식단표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오늘 식단표거든요. 제가 오늘 흑당 피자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님들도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해요. 저희 처음 나오는 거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은 저희 점심 먹으러 가는 중이고요. 저희 반 친구들이에요. 저희 반 귀요미들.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좋을 거예요. 저희 반 귀요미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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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거 그대로 넣어주세요. 오늘 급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흑당 피자가 나온다 해갖고 저희가 되게 기대 중이에요. 님들 기대되시나요?
그래.
<laughs> 이 친구가 저 밀었어요.
엥 안 해도 돼요?
줄 엄청 길다.
아싸 게이도?
줄이 엄청 기니까 저희는 좀 여유롭게 가볼게요.
냉.
저희 이거 팔도잔디고요. 저희 학교 매점은 이마트 24예요.
팔도 비빔면.
야, 근데 팔도전기 그러면 서울산 잡초도 있어.
내 얼굴 보여주지 마, 이 미친.
팔도, 그 전국 팔도에서 잡초를 조금씩 조금씩 모아와가지고 펼쳤다고 해가지고 팔도 잔디라고 해요.
아, 그래, 우리.
치킨 샐러드, 흑당 피자, 깍두기, 콩나물국, 오리온즈 볶음밥, 김치전, 감귤 주스 해가지고 오늘 저희 식단표 완성. 저희 한번 먹어볼게요. 저희 이제 밥을 다 먹었고요. 저희가 오늘 흑당 피자 처음 나왔다 했잖아요. 흑당 위에 어떤 소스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거 약간 갈릭 맛? 제 겐치? 아, 저
도미노 피자에.
오후 일정은 아마 반에 다 모여가지고 뭐 퀴즈 관람인가? 그 뭐 영상 그거 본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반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링! 웃겨요. 이 사장님의 대학 전공이 뭐냐 해갖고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철학이라고 바로 알려주셨어요. 저희가 1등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가 1등이에요. 자기쌤, 자기쌤. 저희 지금 완전 개 난장판이거든요.
아직 17초 남았대요. 근데 저희 철학 맞춘 게 제일 웃겨요.
8도 됐는데.
지금 저희 반이 점수 합산 1등이에요. 저희 반이 문가영이 하고 있거든요. 문가영 최고. 문가영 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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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선생님 애기 때 사진이 나오는데.
정답은 이주연 선생님이셨습니다. 점수 확인할게요.
제발.
우와, 저희가 계속 1등 유지 중이에요. 저희 오늘 TMI 퀴즈하고 그다음에 모든 축제 싹 다 끝났고요. 축제 좀 다 끝났고 지금 현재 시각 저희
틱톡 틱톡.
저희 거의 3시 다 돼가는데 이제 청소 이제 반 이렇게 청소하고 종례 후에 마칠 것 같아요.
저희 통편집 당할지도 몰라요.
<laughs> 이제 우리 반 친구들 안녕.
통편집 안 돼요.